흑자 도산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오늘은 현금 흐름 측면에서 가장 건실한 기업 두 곳, 알파벳C와 페이팔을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장부상의 이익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실제로 회사에 얼마만큼의 현금이 들어오고 나가는가 하는 점입니다. 이 두 기업이 왜 재무 안정성의 모범 사례인지 함께 알아볼까요?
첫 번째로 소개할 기업은 알파벳C, 즉 구글의 클래스 C 주식입니다. 알파벳C는 막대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확보하며 이를 기반으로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등 미래 성장 동력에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장부상 이익으로만 평가되지만 이 기업은 실제 현금 흐름이 튼튼하기 때문에 매우 건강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현금이 원활하게 흘러들어오고 있기에 외부 충격에도 견디는 힘이 강합니다. 알파벳C는 재무 안정성 측면에서 단연 선두를 달리고 있죠.
두 번째는 세계적인 결제 기업 페이팔입니다. 페이팔은 최근 인공지능 기반 쇼핑 보조 기능을 강화하는 등 사업 다변화에 집중하며 견고한 현금 흐름을 자랑합니다. 장부상 수익성이 좋더라도 현금 유입이 불안정하면 기업 자체의 지속 가능성이 흔들릴 수 있는데 페이팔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꾸준히 증가해 미래 투자를 위한 재투자 재원이 풍부합니다. 이는 경영 안정성과 장기 성장 가능성을 의미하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.